예, 안녕하세요. 이든 컨설팅입니다. 이번에는 그 작은 그 다가구 주택 베란다를 막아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의 베란다는 그 오픈되어 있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비만 오면 그 베란다 쪽에 굉장히 많은 물이 들어와서 그 물이 점차적으로 이제 그 집안으로 거실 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. 방수가 제대로 안 된 것이죠. 그래서 여러 가지 기법을 사장님 여기 건축주분께서 이전에 써봤지만 결국은 비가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지붕을 씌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에게 의뢰를 하셨는데, 그거는 맞는 얘기입니다. 방수 대책의 가장 확실한 것은 지붕과 벽을 세워서 안을 꼼꼼하게 보호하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골조를 먼저 세우고 있는데요. 150mm 파이프를 뼈대를 만들어서 그 베란다에 세웠습니다. 먼저 골조를 만들어야 거기에 그 지붕도 얹을 수 있고 또 그 창호도 붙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골조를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. 저희가 직접 이제 재단도 하고 또 용접해서 지붕으로 샌드위치 판넬을 덮을 건데요. 그것을 덮을 수 있도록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박자가 어디로 가버렸어? 박자가 어디로 가버렸어? 아니, 기억자 자 있잖아. 박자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현장에서 지금 막 그냥 어수선하게 일하다 보니까 자도 막 어디에 있는지 <laughs> 자도 두고 막 잊어버리기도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임시응변으로 저런 식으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. 그라인더를 사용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죠. 특히 킥백이라 그래서 그라인더가 이렇게 그 파이프를 자를 때 튕겨져 나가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작업을 할 때는 킥백이 되지 않도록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. 저렇게 한쪽 손으로 안정되게 잡고, 그리고 이 느낌으로 알아요. 그라인더 날이 잘 지금 들어가고 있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알기 때문에 초보자한테는 이 그라인더 작업이 굉장히 힘들거든요. 하면 위험한 그런 작업인데 숙련된 사람들한테 꼭 그 의뢰를 해서 맡기시기 바랍니다.
킥백이 돼서 만약에 그라인더 날이 팍 튀면은 몸에 닿으면은 큰 부상을 입게 되죠. 조심해야 됩니다.
276.
예, 저렇게 각 파이프를 잘라서 밧줄로 저렇게 올립니다. 계단 통해서, 다가구 주택은 거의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 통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힘 빠져서요. 웬만한 거는 저렇게 밧줄에 묶어서 올립니다. 그래서 아래에서 한 사람이 묶어주면 위에서 줄로 당기는 그런 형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커피도 저 밧줄에 묶어서 올려달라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아무튼 다가구 주택은 참 재밌는 주택입니다. 저렇게 똑같은 집이 하나도 없어요. 모두 다 다른 형식으로, 아파트는 다 똑같지 않습니까? 근데 다가구 주택은 땅 모양에 따라서 집 모양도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일을 할 때도 꼭 현장 가서 이것저것 많이 체크를 해야 돼요. 골조는 제가 촬영하기 위해서 가니까 이미 다 세워놨더라고요. 용접을 하고 재단하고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저렇게 골조를 거의 다 세워놨습니다. 저 가운데 두 개의 큰 칸에 창호가 들어갈 거예요. 지금은 뭐냐면 샌드위치 판넬을 붙이려면 유바라는 것을 벽에 붙여놓고 거기에 샌드위치 판넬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 유바를 벽에 고정시키는 그런 작업입니다. 유바를 먼저 벽에 고정시킨 다음에 그 유바에 샌드위치 판넬을 끼워 넣게 되겠습니다.
저 뼈대 가운데 두 개의 공간에 창호가 들어갑니다. 거의 하나의 창호가 2300 정도, 총 길이가 한 4700 정도 되는 그런 폭이 그래도 꽤 큰 그런 작은 베란다입니다. 네, 이제 다음번에는 저희가 지붕을 덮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